인삼을 내 손으로 키운다? 믿기지 않는 일이 진짜 가능합니다. 쭉쭉쭉 15일이면 이만큼이나. 와우! 화학비료, 미세먼지 걱정 제로! 까다로운 인삼 재배에 꼭 맞는 인삼 전용 배양토의 영양을 쭉쭉 먹고 자란 진짜 배기 토종 인삼. 집안에서 깔끔하게 키워 사포닌이 풍부한 잎, 줄기, 뿌리까지 통째로 신선하게 먹는 청예담 직접 키워먹는 무농약 인삼.
이야, 그윽한 향이 끝내주네요. 직접 내 손으로 키워 먹는 무농약 인삼이니까 믿을 수 있고 건강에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무농약 인삼 팍팍 키워 드시고 100살까지 건강하십시오.
이젠 사포닌이 풍부한 인삼으로 건강 팍팍! 바로 뽑아서 드시면 신선하게 살아있는 영양 그대로 그윽한 향을 느끼며 생으로 우유, 요거트와 함께 갈아 건강하게 삼겹살 등 고기와 함께 인삼 비빔밥으로 술만 부어두면 멋진 인삼주가 되는 직접 키워먹는 무농약 인삼.
간단히 심어서 물만 주세요. 인삼 전용 배양토라서 영양배합이 우수해 물만 먹으면 쭉쭉 너무너무 잘 자랍니다. 약 15일 후 사포닌이 풍부한 잎, 줄기, 뿌리를 통째로 드시는 즐거움. 요즘처럼 건강 염려되는 시기에 가족 건강 키워먹는 인삼으로 제대로 챙겨보세요.
흔히 볼 수 없는 인삼 재배를 통해 새록새록 키우는 즐거움과 아이들 교육 효과, 바깥 외출하기 힘든 부모님께 건강과 수확의 즐거움을 드리는 최고의 선물.
요즘 집에 갇혀서 깝깝한데 이렇게 인삼을 집에서 직접 키워 먹으니까 재미지고 건강도 챙기고 너무 좋네요.
약 15일 쭉쭉쭉 물만 주면 크는 직접 키워먹는 무농약 인삼. 재배를 처음 해보는 분도 아무 걱정 없이
여러분, 매일매일 무농약 인삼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인삼밭처럼 키울 수 있는 묘삼 트레이 2개, 인삼 전용 배양토 2통을 더, 인삼묘종 25뿌리에 25뿌리를 더, 총 50뿌리. 잠깐 특별 사은품 10뿌리 더, 총 60뿌리. 이 모든 풀세트 가격이 39,800원, 39,800원.
인삼 뿌리가 먹고 자랄 수 있는 미네랄이 풍부한 고영양 배양토입니다. 여러분은 물만 주시면 끝입니다.
보세요. 이 신선한 잎과 줄기, 농약 전혀 없이 물만으로 키워서 뽑아서 바로 드셔도 됩니다. 정말 신선해요. 우리 가족 건강 챙기는 비결, 지금 꼭 선택하세요.
신문뉴스 집중 보도. 맛, 영양, 재미 몇 배. 베란다 텃밭 인기. 이젠 인삼도 키워먹는 시대가 왔다. 청예담 직접 키워먹는 무농약 인삼.
집에서 자라고 있는 걸 그 자리에서 뽑아 먹으니까 정말 좋네요.
첫째, 직접 키워먹는 인삼이니까 신선 건강. 냉장고에 넣어두니 시들시들 노. 이젠 집에서 직접 키워서 바로바로 뽑아드세요. 쭉쭉쭉 15일이면 이만큼이나. 와우! 화학비료, 미세먼지 걱정 제로. 직접 키우는 재미와 아이들에게는 교육적인 효과까지.
인삼을 직접 키우니까 아이들도 신기하고 사포닌이 풍부한 잎까지 싱싱하게 통째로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둘째, 사포닌 풍부 영양덩어리 인삼.
사포닌이 풍부하다는 인삼을 뿌리, 줄기, 잎까지 통째로 먹으니까 기운 없을 때 펄펄 날 것처럼 힘이 납니다. 진짜 좋습니다.
요즘처럼 기력 쇠하고 건강 염려될 땐 직접 키워먹는 인삼으로 꾸준히 드시면서 내 몸을 튼튼하게.
인삼을 사포닌 많은 잎, 줄기, 뿌리까지 바로 뽑아서 신선하게 다 먹으니까 기운이 펄펄 날 것 같아요.
셋째, 다양하게 즐기는 키워먹는 인삼. 바로 뽑아 바로 그 간양 그대로 건강 영양밥. 삼계탕에도 인삼 영양죽에도 고기와 함께 드셔도 좋고 인삼 비빔밥까지 술만 부어두면 멋진 인삼주가 되는 직접 키워먹는 무농약 인삼.
인삼을 집에서 키워 먹다니 정말 세상 좋아졌습니다. 사포닌이 듬뿍 잎과 줄기까지 통째로 다 드시고 우리 100살까지 건강하게 살아봅시다.
약 15일 쭉쭉쭉 물만 주면 크는 직접 키워먹는 무농약 인삼. 인삼밭처럼 키울 수 있는 묘삼 트레이 2개, 인삼 전용 배양토 2통을 더, 인삼묘종 25뿌리에 25뿌리를 더, 총 50뿌리. 잠깐 특별 사은품 10뿌리 더, 총 60뿌리. 이 모든 풀세트 가격이 39,800원, 39,800원. 신선한 인삼, 사포닌 풍부한 잎, 줄기, 뿌리까지 통째로 매일매일 즐기세요.